충남 아산에 위치한 한 치과. 방문한 환자들 모두 무언가를 입에 물고 병원 침대에 편안한 표정으로 누워 있습니다. 사람들의 입속에 있는 건 마우스피스 형태의 구강세정장치. 인체에 무해한 실리콘 재질의 마우스피스를 활용해 세정액을 빨아들여 치아와 잇몸을 관리해주는 겁니다.
사용자가 마우스피스를 물고 본체 기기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마우스피스 안에서 진공 상태가 되면서 세정액이 주입이 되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안에 있는 브러쉬가 치아에 있는 이물질이나 치태를 제거를 하면서 동시에 잇몸을 마사지 해주게 됩니다.
치아 세정에 소요되는 시간은 단 일 분. 기계가 작동됨과 동시에 내면에 부착된 솔로 음식물을 제거하고 찌꺼기는 외부 압력에 의해 연결된 외부 장치로 배출됩니다. 마우스피스만 입에 물고 있으면 돼 노약자나 장애우, 어린아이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기존 분사식 구강세정장치의 단점을 보완해 물이 밖으로 튀지 않는 건 물론 모든 치아를 균일하게 세정 가능합니다. 이처럼 제품의 혁신성과 높은 사회적 가치를 인정받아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한 제삼 회 미래성장동력 챌린지 데모데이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일반 치과에서 어, 기존의 구강위생 관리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어떤 새로운 기술을 제공함으로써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많이 모여 계신 요양원이나 어떤 병원급의 또 의료기기로서 진입을 해서 어, 큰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취약계층을 위한 배려까지 더해진 새로운 개념의 구강세정장치가 신시장을 개척할 미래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지연입니다.